자, 탑승합니다. 일행분들 전체 다 신간센 아키타 가는 신간센에 탑승을 했습니다. 신간센은 우리 케이티엑스와 비교해서 공간이 약간은 더 넓습니다. 이렇게
건너놨습니다.
센다이에 저희들은 도착을 하면 차량을 이동해서 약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야마데라로 이동을 합니다.
주무실 때.
센다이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센다이역의 모습입니다.
센다이에 도착을 해서 저희들은 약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 야마가타 현에 있는 야마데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약 한 1시간 반 정도 가벼운 트레킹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식사를 하고 오후에는 하구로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곳은 사찰과 산이 어우러진 그런 곳이고요. 어, 수도, 오사카에 있는 구마노 고도와 비슷한 그런 스님들의 수도처 중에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야마데라 입구입니다. 여기서 계단을 약 한 천여 계단을 올라가야 우리 마지막 본당까지 올라갑니다. 야마데라도 이렇게 불교 유적지다 보니 입장료를 받습니다. 이 길로 저희들은 마지막 오쿠노현까지 천천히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야마데라를 와보신 분이 우리나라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절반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 인왕문이 있습니다. 오쿠노현까지 백육십 계단 남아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야마데라의 본당에 있는 오쿠노인입니다. 오쿠노인을 보고 내려왔습니다. 야마데라 최고의 풍광을 자랑하는 오대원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やつですね。えー、そうなの？
말 그대로 오대원, 오대당 정각에 올라왔습니다. 야마데라의 풍광을 보고 있습니다. 어디든 소원을 비는 방식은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여기도 돌틈 사이에 이렇게 각자의 소원을 담아서, 기원을 담아서 동전을 이렇게 올려놓고 갔습니다. 가볍게 야마데라를 둘러보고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점심을 먹고 한 두 시간 이동해서 하구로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오전에 야마데라 트레킹을 마치고 저희들은 야마가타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하구로산을 트레킹하러 왔습니다. 야마데라에서 야마가타까지 넘어오는 데는 반다이 아사히 국립공원을 거쳐서 왔습니다. 여기에는 데와삼산이라 그래서 세 군데의 신산이 있습니다. 갓산, 유도노산, 그리고 하구로산. 이 중에 저희들은 하구로산을 트레킹할 예정입니다. 정면에는 갓산에 대한 게 보이네요. 우리가 걸어가야 될 하구로산 지도가 보입니다. 대와 삼산 중에 한 곳이죠. 아주 신성시되는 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갓산, 하구로산, 그리고 유도노산. 이 중에 하구로산을 트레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고.
미쉐린 그린가이드 이, 일본 이공구의 하구로산 삼나무 가로수가 별 세 개를 받았습니다. 데와삼산이라고 불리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현재 위치 쭉 올라가서 국보인 하구로 오중탑 지비탈길 거쳐서 정상까지 가서 반대, 그래서 저희들은 차를 타고 내려올 예정입니다.
자, 내가 한다.
하구로산을 대표하는 삼나무들의 향연입니다. 정면에 하구로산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보물이 있습니다. 오중탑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 공사 중이어서 볼 수는 없습니다. 목탑이다 보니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에 따라서 이렇게 수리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국보 중에 하나입니다. 하구로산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세 개의 오르막이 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오른길 끝부분에 다 왔습니다.
오른길 끝에 이렇게 신사로 들어가는 도리가 있습니다. 이 도리를 지나가면 정상이 있는 신사가 나타납니다. 자, 하구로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면에 삼나무 숲 사이에 이렇게 신사가 모셔져 있습니다. 하구로산 정상에 있는 신사 발 앞에 조그맣게 자리 잡은 연못이 있습니다. 깨구리들의 울음소리가 신사의 정적을 깨워주는 듯합니다.
대표님, 영양 주세요.
짧게 하구로산 트레킹을 마쳤습니다. 산문을 출발해서 세 개의 uphill 구간을 거쳐서 정상, 그리고 반대쪽 토리로 빠져나오면 이렇게 저희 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 저희들은 초카이 산행을 갑니다. 그래서 워밍업 개념으로 오늘 힐링 산행을 마쳤습니다.